아, 노틸러스고요. 노틸러스 풀체인지 모델이고, 이것도 지금 할인이 조금 돼가지고 구매하시기가 좋았습니다. 볼륨감도 굉장히 또 있어졌고, 아 뭐랄까 에베이터만큼 굉장히 또 볼륨감 있기 때문에 에베이터 같은 그런 또뭐슬럼도 제공하는 이 노틸러스인 것 같아 이렇게 주간 주행도 또 굉장히 좀 멋있고, 이런도 핸들도 좀. 컨티넨탈에 들어갔던 그 도엔들이 또 적용이 돼서 굉장히 이런 것도 좀고러움을느껴보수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또미래지향적 이렇게 베이지 시트라든가 브라운 시트가 또 굉장히 또 인기가 많습니다. 시트 포지션도 좀 낮은 편이라 스업상에도편안하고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또 크기 때문에 신성도 좋고요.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다 보니까 굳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필요 없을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필요 없을 정도로 되게 또 신성도 좋은 게이 디스플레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좋고 조향할 때또 편안함도 느껴볼 수가 있고 은근히 또 작거든요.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티브 크루즈도 들어 가 있고 이 노틸러스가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전자제어 서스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 들어가서 굉장히 또 편안한 승차감을 또 제공해주기 때문에 이게 또 노틸러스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고 뭐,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고요. 송풍구도 굉장히 좀 심플하게 돼 있고 이런 건반식 변속기도 굉장히 좋고 사용이 편하고 휴대폰 보단 충전이라든가 뭐 카메라 뷰 그리고 뭐 주행 모드 변경하는 거이 크리스탈 다이얼도 좀 BMW 같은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을 볼 수가 있고 USB 포트, 시타 충전구 들어가 있고 그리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삼레스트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시텝 충전구, 12V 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커버를 닫으니까 훨씬 더 깔끔하고 곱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네, 시동 버튼이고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또 이렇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게 이렇게... 열선 히트라든가송풍구 들어가 있고요. 파노라마, 선루프도 저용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. 히트 뒤에 되게 시탭 충전구 하나씩만 들어가 있는데 시탭 충전구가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. 운전석에도 두개 있고, 이렇게 조수 석에도 시탭 충전구가 두개 들어가 있고요. 레고룸 공간도 굉장히 롭고 전체적인 디자인이 좀 뒤에서 봐야지 보일 수가 있는데 디테일한건 앞에서 보는 거고 굉장히 좀 미리 지향적이죠. 실제로 시승해 보시게 되면은 좀 많이 미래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제공이 되는 게 노트리러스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. 특히 웹의 울티마 오디오도 굉장히 또 좋고요. 블루투스만 연결해도 뭐 거의 뭐 높은 퀄리티의 음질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레벨 울티마 오디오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. 그리고 복합 연비도 9kg가 나오고요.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입체적이고 뒤에서 보면 뭐 거의 뭐 우주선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고 그리고 이렇게 하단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스페어 타이어만 빼주시게 되면 연비가 좀 9km 보다는 10km에서 11km 정도 좀 연비가 늘어난 효과를 직접적으로 피부로 좀 느껴볼 수가 있어서 구매하시게 되면 스페어 타이어는 좀 빼주시는 게 훨씬 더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아, 왼쪽에는 이렇게 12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노틸러스 할인도 아주 뭐 없는 것보다 그냥 조금 있으니까 구매하시려고 지금 판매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있는 거 지금 바로 하시는 게 좋고 가장 또 무난한 흰색의 베이지트라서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틀, 3일 만에 바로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연락주시면 안내드릴게요 노틸러스.